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재밌는 과학실험 교실의 다다쌤.
아기예요.
반가워요. <laughs> 여러분, 물속에 달걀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녕. 달걀이 무거워서 가라앉아요.
네, 달걀이 무거워서 가라앉아요. 그렇다면 소금물에 달걀을 넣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오늘은 물의 밀도를 이용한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럼 준비물을 소개해 주세요.
투명한 컵이랑 물, 달걀, 소금, 그리고 숟가락이 필요해요.
네, 달걀, 소금. 네, 달걀은 삶은 달걀이 아니고요. 날 달걀으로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먼저 아무것도 없는 물에 달걀을 넣어 볼게요.
들어가라 생달, 날 달걀.
날달걀이니까 조심히. 네, 가라앉았어요. 정말 가라앉았네요. 자, 그럼 이 달걀을 손대지 않고 위로 떠오르게 해볼게요. 자, 소금을 넣어주세요.
아, 들어가라.
가까이 해줄게요.
네.
네.
달걀이 움직인다.
달걀이 움직인다. 자, 그리고 소금이 물에 완전히 녹을 수 있게 저어주세요. 이때 달걀이 손가락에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야겠죠?
달걀아 저리 가.
짜잔!
짜잔.
우와, 달걀이 물 위로 떠올랐어요. 자, 소금물에 넣었던 달걀이 물 위에 뜬 원리를 한번 알아볼게요.
둥둥.
우선 아까 맹물에 달걀이 가라앉는 것은 물보다 달걀이 무겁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물에 소금을 넣었더니 소금이 물에 녹으면서 물이 무거워지고 물의 밀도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럼 이때 소금물보다 밀도가 작은 달걀은 둥둥 떠오르는 것이에요.
둥둥.
<laughs> 오늘은 이렇게 물의 밀도를 이용한 실험을 해보았어요. 어때요? 참 간단하지요?
네.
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